원판불변의 여자 아이돌 일 위는 수지님입니다.
역시.
제이와이피가 낳은 스타인 줄만 알았던 수지님이 알고 보니 슈스케 출신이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네.
어, 처음이에요. 대답해준 사람.
착하네, 착해.
중학교 삼 학년이던 이천구 년 슈퍼스타 K 광주 예선에 참가한 수지님은
이거 유명하잖아. 맞아.
화장실에 가던 중 제이와이피 캐스팅 담당자의 레이더망에 포착.
운명이 있어.
운명이 있어. 나도 저기 갔어.
거리 같은 데 지나가면 번호를 네, 많이 물어보셨어요.
예뻐.
지금이랑 그냥 다른 게 없어.
당시 말을 걸어온 담당자의 손을 뿌리치고 오디션에 참가하며 지역 예선에도 통과했지만
다 보여줬어요.
결국 포기하지 않고 예선이 끝날 때까지 여덟 시간을 기다린 담당자 덕분에
여덟 시간을 어떻게 기다리셨지?
바로 제이와이피 라이프가 시작됐었다고 하죠.
대박이다.
위로 많이
그분 엄청 위로 많이 올라가셨겠다.
제이와이피 캐스팅 팀장님에 따르면 노래, 춤, 외모 중 어느 하나라도 재능이 보이면 연습생으로 뽑았는데
세 개 다 출중했구나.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춘 연습생은 수지밖에 없었다.
신이 모르고 너무 완벽하게 만들었다며. 맞아.
실력도 뛰어나잖아.
최강인 것 같아, 최강.
당시 수지님이 어느 정도였었기에 이런 극찬이 이어졌는지 지금부터 수지님의 과거로의 여행을 함께 하시겠습니다.
근데 너무 예쁘다.
어렸을 때부터 한 미모 장착하셨고요. 장난기 가득한 초등학생 때도 불변의 얼굴.
저 머리에서 예쁘기 쉽지 않아.
그래.
맞아.
학교 사 학년 때 되게 많았던 걸로 <laughs> 기억이 나요.
여전히 레전드로 꼽히고 있는 중학교 졸업사진은 말해 뭐해.
아, 맞아. 이거 맞아.
각도 무시하고 막 찍은 듯한 사진에서도 감출 수 없는 수지님의 미모.
지나가면 다 쳐다봤을 것 같아.
끼는 또 어땠게요? 중학교 시절 친구들과 함께한 축제 공연 연습 영상을 보시면요.
장기자랑 연습하는 건가?
이거 롤 말고.
우와.
아, 롤 말고
롤 말고 하는
이때부터 이미 센터 독차지는 물론 돋보이는 무대 매너까지 발휘하는 수지님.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엽죠?
이런 끼를 스스로도 잘 알고 있었는지 장래 희망은 항상 가수였고요.
오.
노래 잘하시잖아요, 그죠?
네. 노래 잘해줘.
초등학교 졸업 당시 롤링페이퍼에서도 이미 다 계획돼 있었던 수지님의 탑스타 본능.
음.
이런 미모와 끼를 백분 활용해 중학교 이 학년 때는 부모님을 돕겠다며 피팅 모델 아르바이트를 했었다고도 하죠. 완판이네, 완판.
잘 팔렸겠다.
당시 사진들도 한번 보고 가실게요.
나 이 사진, 이 사진.
어, 저 단발머리 너무 예쁘지.
수진님이 입고 있으니 당장 사고 싶다 뽐뿌 오는 분들 많으실 텐데 워워워 십 년도 더 된 착장입니다.
근데 너무 예쁘다, 그치?
음. 회화놀이라고 하잖아요.
음.
근데 저는 수수한 게 좋아요.
어렸을 때부터 한결같은 미모를 자랑하고 계신 수진님.
뭘 해도 예쁘면 무슨 기분일까? 행복하겠지? <laughs>
명불허전 원판 불변의 끝판왕. 수진님 향한 우리들 마음도 언제나 불변입니다.
진짜 너무 예쁘다. 말도 안 된다.
또 사랑스러우셨.
원판 불변의 여자 아이돌 일 위는 태초부터 슈퍼미녀 수진님이었습니다.